안녕하세요, 아뜰리에 여러분, 유장선배입니다. 오늘은 유튜브를 바로 급하게 올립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금 파리에서 전시 중인데요. 먼저 은영 작가님과 예슬 작가님하고 마음이 잘 맞고 작품에 대해서도 많이 이야기를 한 작가분들이라서 파리에서 전시를 기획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전시 도중에 작품이 판매가 됐습니다. 뭐 작업이 당연히 사이즈라든지 기여도, 뭐 어떤 신경 쓴 거, 뭐 재료, 뭐 개념, 뭐 다양한 걸 따져봤을 때 그 금액을 정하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여튼 작품이 팔려서 금액보다는 기분이 참 좋았고요. 지금 보시면은 수표로 바로 결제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카드로 결제할래 아니면 현금으로 결제할래, 수표 이 세 가지가 있는데 대부분 일단 카드를 좀 많이 계산하는 편이기도 하고요. 이분은 전시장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전시장 앞에 있는 제 작업을 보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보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어 들어와 들어와 했더니 그분이 들어오시고 긴 말 없이 그냥 이 중에서 어떤 게 가장 예쁜 것 같아? 라고 저한테 먼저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어 나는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랬더니 그분이 카드 결제 안 돼? 그래가지고 어 카드 안 되는데 했더니, 했더니 이제 전시장에서 한 오 분 거리가 자기 집이라고 잠깐만 기다리라 그래갖고 바로 수표를 들고 오셨어요. 당연히 작품을 판매하는 건 정말 운이 좋아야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트페어나 갤러리를 끼고 나왔을 때는 당연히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작품을 판매하는데 참 큰 도움이 되기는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는 경우는 제가 이제 지킴이를 하다가 판매를 해가지고 참 기분이 좋았고, 당연히 뭐 앞으로도 전시를 하면서 작품이 팔리거나 아니면 예전에 판매됐던 것들 사진 자료랑 해가지고 썰들을 많이 풀게요. 그리고 아뜰리에 여러분들도 어, 보자르나 아르데코 아니면 한국에서 했던 작업들을 프랑스에서 전시를 하실 수가 있다면 그거를 통해서 작품을 판매하거나 알릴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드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지금 저희 전시가 내일이랑 내일 모레, 그러니까 이십삼 일, 이십사 일까지인데 당연히 이거 올린다고 해서 오실 수 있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전시 소식을 이렇게나마 전달합니다. 그럼 건강하시고 무더운 날씨 속에 더위 조심하세요. 그럼 들어가세요.